안녕하세요. 나는 변호사다. 김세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흔히들 실무적으로 공증무효소송 이렇게들 많이 검색을 하시는 주제예요. 공증무효소송, 이런 소송으로 많이 검색을 하시는 청구이의소송이라는 걸 좀 설명을 해볼게요. 청구이의소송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엄청 많아요. 엄청 많습니다. 자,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어떤 사람이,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한테 돈을 좀 빌려서 썼어요. 한 십 년 전에 돈을 빌려 썼어요. 한 그때 당시 기준 한 삼천만 원 정도 빌렸다고 해봐요. 근데 형편이 여의치 않다 보니까 이제 변제를 못한 상태에서 시간이 이제 흘러가니까 이제 채권자인 B씨가 A한테 소송을 건 거예요. 소송을 걸어서 판결까지 받았어요. 아니면 지급명령 신청을 했고 해서 그 지급명령이 그대로 확정됐어요. 아니면 뭐 판사님이 이행공고 결정을 했어요. 아니면 뭐 A씨가 B씨한테 너무 미안하니까 채무 해결을 못 해줘서 너무 미안하니까 공증을 서줬어. 나중에 내가 오 년 후까지 갚기로 하는데 못 갚으면 집행을 하셔도 됩니다. 라는 게 명시된 공증을 서줬어요. 이런 경우에 실제로 A가 약속한 변제기까지 그 돈을 해결을 못했으면 상관이 없는데 해결을 했어요. 해결을 했는데 해결을 했는데 이 B라는 사람이 공증을 가지고 있다는 걸 기화로 또는 황당한 내용으로 거짓말로 그 공시송달 처리가 될 수 있도록 이상하게 소송을 걸어서 엉뚱한 판결을 이미 다 갚아진 돈인데도 판결 선고가 되는 경우, 이미 다 갚아진 돈인데도 공증 가지고 있다는 걸 기화로 집행이 들어오는 경우, 이미 다 갚은 돈을 가지고 엉뚱한 지급명령을 확정시켜서 그걸로 집행이 들어오는 경우, 이런 경우들의 이제 청구이의 소송이라는 거를 생각해 볼 수 있는 사례예요. 민사집행법 제사십사 조에 근거한 제도거든요. 민사집행법 제사십사 조에 근거한 제도이고, 민사집행법 교과서에서는 청구이의 소송이 뭐냐라는 질문에 이렇게 설명을 해요. 집행권원에 표시된, 집행권원에 표시된 사법상 청구권의 내용이 현재의 실체 관계와 맞지 않는 경우에 그것을 정리하여 옳게 하기 위한 소송이다. 이렇게 설명해요. 자, 집행권원은 판결문일 수도 있고 공정증서, 즉 공증일 수도 있고 지급명령, 확정된 지급명령일 수도 있고 이행공고 결정일 수도 있어요. 어쨌든 이런 것들에 표시된 그 청구권의 내용이, 청구권이 뭐 대여금 청구권 삼천만 원, 손해배상 청구권 오천만 원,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권 육천만 원, 이런 청구권의 내용이 지금 현재의 상황 실체관계와 전혀 맞질 않아. 이미 갚은 돈이야.
아니면 아예 그 사람하고 나는 아무런 채권 채무 관계가 없어. 그런데 마치 그런 게 있는 것처럼 엉뚱한 집행 권한에 있는 그런 것을 옳게 만든 소송이 청구이의 소송이에요. 그래서 이 청구이의 소송의 청구이의 사유는 크게 네 개로 봅니다. 크게 네 개로 봐요. 첫 번째, 청구권의, 청구권의 존재에 대한 이의. 청구권의 존재에 대한 이의. 두 번째, 청구권의 내용에 대한 이의. 세 번째, 청구권의 행사에 대한 이의. 네 번째, 청구권의 성립에 대한 이의. 이렇게 나눠요. 이 네 가지 중에 첫 번째, 두 번째에 대한 이의는 사실심 변론 종결 후의 사유로만 청구이의 소송을 할 수 있어요. 사실심 변론 종결 이후의 사유로만 청구이의 소송을 할 수 있어요. 왜냐? 기판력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청구권의 행사에 대한 이의나 청구권의 성립에 대한 이의는 그러한 제한을 받지 않아요. 그래서 중요합니다. 중요한데 이제 특히 네 번째 거 청구권의 성립에 대한 이의는 기판력이 없는 집행증서에서 사용되는 청구이의 사유예요. 기판력이 없는 집행증서 아까 뭐, 뭐 있을까요? 공정증서, 확정된 지급명령, 이행공고 결정에는 기판력이 없거든요. 집행력만 있을 뿐 기판력이 없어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애초에 집행증서의 작성이나 집행수락의 의사표시에 대해서 뭐 무권대리가 있었다거나 아니면 애초에 불공정한 법률행위였다거나 애초에 강행법규 위반이었다거나 그러한 사유들이 있는 걸 이유로 청구이의 소송이 가능해요. 첫 번째 설명한 첫 번째 청구이의 사유인 청구권의 성립에 대한 이의는 대체로 이제 뭐 변제라든가 상계라든가 면제라든가 하는 그 청구권이 존재하지 않는 사정에 대한 이의고, 청구권의 내용에 대한 이의는 변제 기한이 유예됐다든가 정기 조건이 있다든가 하는 권리를 저지하는 사유에 대한 이의 사유고, 청구권 행사는 크게 보면은 부집행 계약을 했을 때, 집행하지 않기로 약정을 했을 때, 그 다음에 판결에 근거한 강제 집행이 그 자체로 권리남용이나 실칙 위반에 해당하는 사유도 있거든요. 대법원 판례에 의할 때 그런 경우에 대한 집행에서는 청구이의 소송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한정승인. 한정승인을 이미 했는데 소송에서 그걸 말을 안 한 거예요. 말을 안 해서 한정승인이 전혀 반영되지 않은 판결이 나왔을 때 나중에라도 한정승인 사실을 주장해서 청구이의 소송을 할 수 있어요. 또한 일반 민사소송에서는 원고가 권리 근거 사실, 권리 발생 원인 사실에 대한 주장 입증 책임을 지고, 피고가 권리의 소멸 사실, 권리의 장애 사실, 권리 저지 사실, 권리 행사 저지 사실 이런 항변 사유들에 대한 입증 책임을 지지만 청구이의 소송은 거꾸로예요. 채무자가 원고가 되죠. 채무자가 원고가 되다 보니까 이 원고가 권리 소멸 사실, 권리 저지 사실, 권리 행사 저지 사실, 이런 권리 장애 사실 이런 것들을 주장 입증해야 되는 구조가 돼요.
청구이의 소송에서 또 중요한 거는 강제집행정지 신청을 반드시 병행을 해야 된다는 점. 대부분의 사람들은 집행이 들어왔을 때, 그러니까 통장 압류가 됐을 때, 부동산 경매가 들어왔을 때 이때 알아요. 뭐야, 나의, 나한테 누가 뭐 이거 뭐 했어? 통장 받았어? 누가 공증 가지고 집행했어? 이걸 그때 아는 거예요. 그래서 부랴부랴 이제 변호사를 알아보는 거거든요. 그럼 변호사가 청구이의 소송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그런데 이미 진행 중인 그 압류는, 그, 그 경매는 저희가 청구이의 소송을 접수한다고 자동으로 정지되지 않기 때문에 해당 압류나 해당 경매를 막으려면 반드시 별도로 강제집행 정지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 강제집행 정지 신청에는 또 법원에서 공탁이 나와요. 법원에서 공탁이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준비도 조금 하셔야 됩니다. 이런 흐름으로 쭉 흘러갑니다. 그래서 통상은 이제 이렇게 판결 가지고는 청구이의 소송까지 가는 경우가 많진 않고, 공증, 공증에 대한 청구이의 소송, 그 다음에 지급명령, 확정된 지급명령에 대한 청구이의 소송이 많아요. 그런 것들은 본인한테 그런 일이 발생했으면 이제 조속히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네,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오늘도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